라디오 텐텐 기도입니다. 오늘부터 4월 말까지는 사무엘 하로 묵상하겠습니다. 오늘 날마다 주께로 큐티 본문은 사무엘하 19장 9절에서 15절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19장 9절에서 15절 말씀, 말씀의 제목은 다윗의 귀환 준비. 다윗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올 채비를 할 무렵 북이스라엘 사람들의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자신들이 지지했던 압살롬이 죽었으니 다윗을 다시 왕으로 추대해서 예루살렘으로 모시자는 소식이었습니다. 북이스라엘 사람들, 자신들이 잘못한 것을 알았나 봅니다. 압살롬이 죽고 사라진 지금 다시 다시 왕이 될 테니 먼저 선수를 치고 있는 중입니다. 그러면서 남유다 사람들을 질책합니다. 압살롬 죽었는데 왜 유다 사람들은 다윗을 왕으로 모셔올 생각을 하지 않느냐고 질책합니다. 10절 말씀, 우리가 기름을 부어 우리를 다스리게 한 압살롬은 싸움에서 죽었거늘 이제 너희가 어찌하여 왕을 도로 모셔 올 일에 잠잠하고 있느냐 하니라. 어떻게 생각하면 북이스라엘 사람들은 기회주의자들 같습니다. 다시 복권한 뒤 자신들이 과거 압살롬 지지한 것에 대해 책임 추궁당할 것이 두려워 이런 묘책을 내고 있습니다. 그렇게 보면 북이스라엘 사람들은 기회주의자들 같습니다. 그러나 사람이 이 정도의 지혜는 있어야 합니다. 과거의 잘못을 깨달았다면 빨리 바로 잡고 돌아서야 합니다. 그리고 이들의 움직임에 대한 소식은 다윗에게 용기를 주게 됩니다. 북이스라엘 사람들의 소식을 듣고 다시 예루살렘에 머물고 있던 사독과 아비아달에게 연락을 합니다. 이제 자신의 왕의 복권에 남유다도 동참하라고 연락을 합니다. 11절 말씀, 다윗 왕이 사독과 아비아달 두 제사장에게 소식을 전하여 이르되 너희는 유다 장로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왕의 말씀이 온 이스라엘이 왕을 왕궁으로 도로 모셔오자 하는 말이 왕께 들렸거늘 너희는 어찌하여 왕을 궁으로 모시는 일에 나중이 되느냐.
다윗은 이 북이스라엘의 움직임에 더해서 남유다 사람들의 마음까지 모으고 있습니다. 압살롬이 없어진 지금 그냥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도 될 텐데 그 이전에 사람들 마음 모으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차원에서 다윗은 압살롬의 군대 장관이었던 아마사를 요압을 잇는 장군으로 채용합니다. 일명 햇볕 정책을 펼친 것입니다. 원수를 갚는 보복이 아니라 사람들을 껴안는 화해를 펼친 것입니다. 이런 일련의 과정을 보면서 유다 사람들의 마음이 다윗에게 기울게 됩니다. 14절 말씀, 모든 유다 사람들의 마음을 하나같이 기울게 하매 그들이 왕께 전가를 보내어 이르되 당신께서는 모든 부하들과 더불어 돌아오소서 한지라. 그동안 갈라졌던 이스라엘 왕국이 다시 하나로 연합된 것입니다. 사실 북이스라엘 사람들만 그런 것이 아니라 남유다 사람들 중에도 압살롬파가 있었습니다. 눈에 드러난 이들도 있었고 몰래 은밀하게 지지했던 이들도 있었습니다. 그들은 압살롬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떨었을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어떡하나? 어떻게 하면 좋지? 압살롬이 죽었다면 다시 다시 복권된다면 그럼 이제 어떡하나? 어떻게 하면 좋지? 내가 압살롬 지지한 것을 다시 알면 나도 죽은 목숨인데 이 일을 어떻게 하면 좋나? 그렇게 안절부절 어쩔 줄 몰라 하는 사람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에게 들려오는 소식들이 다윗이 햇볕 정책을 펼친다는 것입니다. 책임을 추궁하지 않고 용서를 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소식이 결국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을 다윗에게 기울게 만듭니다. 그동안 갈라졌던 이스라엘이 다시 연합하게 된 것입니다. 본문의 내용은 교회 공동체가 어떤 방향으로 가야 하는지를 보여줍니다. 갈라진 공동체가 있다면 연합이 되어야 합니다. 용서와 포용을 통해 다시 연합되어야 합니다. 그것이 중요한 일입니다. 그것이 먼저 되어야 하는 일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일을 아무리 하려고 해도 결국 삐걱거릴 수밖에 없습니다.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하는 우리는 이 사실을 늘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마음을 합하는 일, 연합하는 일, 이것이 교회가 나아가야 될 방향이 되어야 함을 늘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그렇게 마음이 연결된 다음에 그 다음에 교회 일하는 것이 순서라는 것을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은혜를 더욱 많이 누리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제 첫 번째 기도 시간입니다. 받은 말씀과 개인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 다 함께 마음을 모아 주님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이제 두 번째 기도 시간입니다. 본문의 내용은 교회 공동체가 어떤 방향으로 가야 하는지를 보여줍니다. 갈라진 공동체가 있다면 연합이 되어야 합니다. 용서와 포용을 통해 다시 연합되어야 합니다. 그게 중요한 일이며 그게 먼저 되어야 하는 일입니다. 이 시간 다 함께 마음을 모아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다윗을 통해 본문을 통해 공동체가 가야 될 방향을 배웁니다. 우리 교회가 하나님 주신 은혜로 지금 하나님의 귀한 은혜를 누리고 있는데 우리 교회 장전제일교회가 더 그 방향을 향해 하나님 가기를 원합니다. 더 깊이 연합되고 더 깊이 하나가 되는 연합과 하나를 통해 공동체에게 허락한 하나님 그 풍성함을 더 많이 누리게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교회 위에 이 귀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각자 개인적으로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평안한 밤 되십시오.